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오늘 7월 14일입니다. 한지형 의성 육쪽 마늘 지금 현재 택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집은 충분히 잘 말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비가 오고 날씨가 습합니다. 하지만 저 뒤에 보고 계시는 것처럼 가까이 한번 오보실까요? 지금 저희가 이 창고에 있는 것만 지금 다 잘랐어요. 잘라서 저희는 이렇게 대형 선풍기를 밤낮으로 계속 돌렸습니다. 그래서 마늘이 만져보면 바삭바삭합니다. 지금 완전히 100% 다 말랐어요. 지금 상품 마늘인데요. 상품이고, 여기가 우리가 파는 거 상짜리 상품 마늘입니다. 여기가 특, 확실히 굵죠. 마늘 사이즈 이런 마늘 없습니다. 우리 원래 지금 현재 농사 지어서 이런 그 특품이 지금 한 40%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마을에서 인근에서는 최고 농사 잘 지었고요. 마을에서도 이런 저희 집에 구경 많이 오고 계십니다. 어르신들이. 지금 마늘 보면 엄청 5cm 다 이상 됩니다. 5cm가 한 6cm 될 것 같아요. 홍산 마늘 아니고 스페인산 마늘 아닙니다. 의성 육쪽 마늘입니다. 그리고 상짜리입니다. 상짜리. 상도 지금 현재 보면 남들 특에 다 들어가고 남아요. 사이즈가 보십시오. 그리고 최고 작은 거 중짜리입니다. 지금 중짜리 오늘 택배 작업 많이 해서 많이 없죠. 중짜리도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중이 원래 여기거든요. 이런 걸 원래 보내주는데 저희는 다 뺍니다. 근데 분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이게 중으로 작업해 놨는 거거든요. 근데 너무 큰 거를 넣어 드리면 원래 중이 여기에요. 2.5, 3cm인데 지금 3.5도 남잖아요. 4cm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요런 것이 원래 정상인데 이런 걸 넣어 드리면 이것도 크잖아요. 3.5인데 제가 넣어 드리면 이렇게 같이 넣어 드리면 중짜리가 왜 이렇게 작은 거 보내 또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큰 거 넣어 드립니다. 지금 저희가 지금 중이 원래 3cm 제가 이상 3.5cm 하는데 제가 다 대부분 이런 큰 거 많이 넣어 드려요 지금. 그런데 어떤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 너무 큰 거 이런 거 상대적으로 정상적인 거 크기를 사이즈로 넣어 드리면 원래 이런 게 맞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 큰 거 넣어 드리면 왜 이렇게 작은 거 넣어 주세요, 이렇게 넣었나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가 농사 짓는 입장에서 더 큰 거 넣어 드리고 있고요. 저희 집에서 지금 초기 일찍 주문하신 분들한테 제가 한 단계 더 업되는 마늘씨를 보내주는, 지금 이 창고에 있는 마늘이 제가 볼 때는 저희 다른 창고의 마늘보다 월등히 최상품입니다. 최고 좋아요. 최고 좋고, 지금 마늘 아직 자르고 담지 않는 마늘 한번 보십시오. 지금 큰 사이즈가 저희가 마늘 보면 그냥 잘라놔도 이렇게 큰 거 내 몇 개만 골라볼까요? 엄청나죠? 요런 지금 요런 주화를 심어서 한 해 농사를 지어서 요런 걸 나왔는 것과 지금 요거 심어서 동그란 주화 심어서 요런 걸 만들어서 요것을 지금 재배했는 거거든요. 앞으로 한 2년 동안은 마늘씨 역할을 충분히 잘할 마늘씨입니다. 그래서 최고의 마늘이 아닌가 생각되어지고, 저보고 요 동그란 주화 마늘을 팔지 않냐 한다. 솔직히 저희 마을이나 농사 잘 짓는 분들 중에 파시는 분도 없어요. 보면 없고, 저희도 요 창고 위에 보시면 마늘종을 꺾어서 주아 마늘씨 만들라고 지금 준비를 해 두었는데, 다른 곳에 또 많이 있습니다. 있는데 지금 이렇게 만들기가 세월이 한 2, 3년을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쉬운 것이 아닙니다. 아니고 지금 보면 매주 제가 일요일만 내려와서 부모님 도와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작업은 마늘 작업은 저 혼자 합니다. 이렇게 마늘씨 작업은 지금 현재 여기 15kg 짜리와 10kg 박스 있고, 이쪽에 지금 현재 작업을 하고 있는데 15kg 뭐 주문하시 뭐 10kg 주문하시면 5kg 짜리 요런 박스, 우리 농장 이름 넣는 박스 요렇게, 요거는 10kg 짜리 하나 더 넣어서 두 개 넣을 거고요. 보여드리고, 지금 이렇게 택배 왔는 거 여러 많이 왔으면 많이 주문을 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낮에 또 한 세 분 정도 오셨어요. 저희 인근의 의성인데, 의성 인근의 의성 예천 뭐 저희 의성군 안에 있는 분들도 많이 주문해 주시고, 많은 양을 한 집에 뭐 50kg, 60kg, 막 100kg 이렇게 주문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제가 될 수 있으면 가까이 있는 분들은 택배비 드리니까 오시라고 합니다. 마늘씨 한번 구경하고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하고요. 저는 지금 현재 마늘 또 자두도 지금 일하러 가야 돼서 자두 또 수확도 해야 돼서, 지금 보면 지금 중이군요. 저희 집 최고 작은 거. 지금 저는 이거 다 선별했지만 한 번 더 또 사람이 눈으로 하기 때문에 상처나고 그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제가 선별을 합니다. 여기 지금 사이즈를 보시면 이렇게 너무 큰 거는 중으로, 자, 보시면 이런 갈라지는 거 다 눈으로 보이는 거 다 뺍니다. 이렇게 모양 빼놔는 거, 모양이 나쁜 거 이렇게 모양 나쁜 거 다 빼고요. 지금 요 정도, 저는 작년에 지금 마늘 심었는 거 요 정도 마늘 심었거든요. 이거 3.5cm 됩니다. 보십시오.
이런 거 저는 작년에 심었어요. 근데 이런 거 될 수 있으면 안 넣어드리고 다 뺍니다. 제가 또 심으면 되니까. 또 보세요. 제가 중도 보통 중이 최고 작은 건데 특상중이 제가 판매하잖아요. 이런 거 다 뺍니다. 안 좋습니다. 지금 중인데 제가 약간 염려가 되는 너무 큰 거를 저는 보통 이 정도 되는 거 지금 넣어 드리거든요. 크기가 4cm 됩니다. 그래서 마을 분들도 너무 굵은 거 이렇게 넣어 드린지 않나 이렇게 이야기 하신 분도 많아요. 지금 저희 집에 놀러 오셔갖고 이렇게 보시면서 마늘 재배 잘 되었다고 마늘씨 팔아라고 이야기 하신 분도 많고, 지금 여러 상처 났는 거 있잖아요. 눈으로 보이는 것은 다 뺍니다. 제가 다 빼고, 만일에 사람 그 눈으로 하기 때문에 뭐 못 빼는 것은 그래서 키로수를 살짝 더 넣어 드립니다. 키로수는 더 넣어 드리고요. 한번 이거 선별 다 했는 거 이렇게 상처 났는 거 살짝이라도 상처 났는 거 저는 눈으로 보이는 거 다 뺍니다. 다 빼고, 모양 좀 약간 삐뚤게 생긴 거 마늘 씨로 이용해도 전혀 상관은 없지만 그런 것도 될 수 있으면 다 빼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이거 최고 작은 거 판매합니다. 지금 그런데 다음에 이제 8월달 넘어서 9월달 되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가 상자 사이즈가 아니겠나 생각됩니다. 지금 이게 원래는 상자 이상의 사이즈거든요, 지금. 그런데 제가 첫 주문하시는 분들, 또 우리 텃밭에 많이 하시는 분들, 좀 농사 잘 지으시라고 아버지께서 큰 것 좀 넣어 드리라 해서 지금 한 사이즈 up 시켜서 지금 넣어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저희 집에 우리 의성 같으면 한지형 의성 6조만 원이잖아요. 전문으로 농사 짓는 분도 지금 사러 많이 오세요. 오시는데, 그만큼 같이 농사를 지어도 마늘이 좋기 때문에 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되어지고요. 마늘 진짜 만져보면 단단합니다. 이 마늘 한번 보십시오. 이게 우리가 사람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딱 보면, 사람도 이렇게 딱 보면 몸이 단단하고 건강해 보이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마늘도 딱 보면 늦게까지 물 안 풀고 칼슘제 많이 단단하게 저장성 뛰어나게, 작년에 너무 이렇게 비가 자주 오고 습했기 때문에 제가 원래 확실하게 아버지한테 부탁을 했어요. 마늘씨 파는 건 확실한 거, 좋은 걸로 우리가 재배 한번 해서 팔아보자. 그래서 지금 최대한 좋은 거 단단합니다. 마늘이 이렇게 딱 보면 단단한 게 딱 느껴져요.
지금 마늘이 한번 다 선별했는 거고 하기 때문에 마늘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안에 지금 100% 다 말랐어요. 기계가 계속 돌렸기 때문에. 요 마늘씨 참 좋습니다. 요 동글동글한 거 요런 거 있잖아요. 이거 심으면 마늘 정말 잘 됩니다, 원래. 그런데 이렇게 심었을 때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 넙떡한 거 있잖아요. 이거는 심지 마시고요. 이건 드십시오. 드시고 요런 동글동글한 거 요런 거 심으시고요. 작아도 둘, 여섯, 여덟 쪽 나오네요. 요런 거 드시고, 제가 지금 마늘은 어느 집을 비교해도 비교가 안 될 만큼 최고의 마늘이 아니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마늘 이모가루 밑에 그 받침대 놓고 위에 이렇게 붓습니다. 부어서 키로를 마늘 이렇게 부으면 이무지 않겠나 생각하는데 밑에 다 놓고 하기 때문에 안 이무고요. 저희 매년 이렇게 해서 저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선별을 해서 딱 해서 키로수가 5kg 넘게 드립니다. 넘게 드리고, 농사 짓는 입장에서는 한두 개 넣어 드리는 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고 받아봤을 때, 아, 이 집 마늘 좋다 이런 소리 듣고 싶고, 그거보다도 마늘 키웠을 때 마늘이 잘 올라온다, 좋다 이런 이야기 듣고 싶어요. 그리고 마늘 지금 가지고 가시면 그늘진 곳에 통풍 잘 되는데 놔두시고요. 마늘이 지금 현재 충분히 건조가 다 되었습니다. 건조가 다 되었고, 제가 이렇게 마늘씨 저장 방법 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좀 정리해서 놔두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 이 받아보시고 깜빡하고 그냥 창고에 놔두셨다가 나중에 보다 습한 데 놔두시면 안 됩니다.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염려하는 마음에서 하고요. 지금 10kg는 요 10kg짜리 사과 박스에 제가 보내드리고요. 생각보다 주문을 많이 해주세요. 지금 아직 원래 마늘씨는 9월달에 구입하셔도 되거든요. 근데 저 이렇게 여기 주문하시는 분 중에 9월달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분들은 제가 따로 따로 망에 넣어서 이름 적어서 나중에 저 따로 다 저장해 둡니다. 그래서 전혀 염려할 필요성이 없고요. 지금 택배 이렇게 일찍 받고 싶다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일찍 그 택배 작업을 하는 거고요. 실제적으로는 8월 중순 말 9월 달에 구입하셔도 충분합니다. 충분하시고요. 마늘 하나는 확실한 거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주아 마늘씨로 이용해서 1년 키하는 거 보내드리기 때문에 누구나 재배하셔도 100% 농사 잘 짓는 마늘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 염려 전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오늘 택배 14일 거는 마무리했고, 다음 그 21일 다음 주 또 물량이 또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기 때문에 먼저 여기 앞쪽에 마늘이 최고 좋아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지금 앞쪽 마늘부터 먼저 한번 다 팔고 다른 또 마늘 먹는 거 다음 주에 또 먹는 거 마늘 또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리고 또 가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